안녕하십니까, 투홍TV 민간인 홍.
안녕하십니까. 전문가 홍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뭡니까?
자, 오늘의 주제는 평원닭집 냥줍 사건입니다.
음.
실제 형사사건으로 다루어졌던 사건들 중에 시청자분과 여기 민간인 홍께서 내가 판사다 하는 마음으로 최종적으로 판단을 해보시는 겁니다.
음. 음. <laughs> 내가 결정하는 거지. 내가 최종 결정을 하는 거야.
네.
<laughs> 네.
<laughs> 네. 오늘 판사 역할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아, 문제 없죠.
예, 예. 문제 없죠. 형사 재판 절차를 좀 간단하게나마 좀 말씀드릴게요.
네.
우리가 뭐 시체가 발견됐다거나 누가 고소했다거나 범죄 정보를 알게 됐다거나 해서 수사가 개시되고 수사기관에서 막 증거를 수집하고 음.
음.
범죄를 저지른 사람도 잡아들이고 막 하겠죠. 그래서 증거를 이렇게 만듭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 사람이 충분히 범죄자라고 확신이 들면 국가를 대상으로 소를 제기합니다. 이 범죄자를 처벌해 주세요. 그래서 이건 공적인 소송이라고 해서 공소.
음. 아, 공소가 그런 의미였구나.
예, 공소를 제기합니다. 그러면 한쪽은 검사가 되고 반대쪽은 이 범죄를 저질렀다고 말해지는 사람. 재판으로 넘어가면 이 사람을 피고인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맨날 많이 듣는 얘기 있잖아요.
음. 음.
피고인이 한쪽 편, 그리고 판사가 이걸 판단하게 되는 거죠. 형사재판 절차는 좀 신기하게 이 사람의 범죄 사실만 간략하게 적은 공소장 딸랑 하나 들고 시작합니다. 증거 기록 이만큼 쌓여 있어도 어, 여기 증거에 누가 뭐 목격자 진술을 했다.
음. 음.
그럼 검사가 물어봐서 답변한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그걸 한 번에 일방적으로 보여주는 게 아니고 이 사람을 불러다가 법정에 앉혀놓고 변호사도 질문을 하게끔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볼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만큼 최대한 좀 공평하게 하시려고 하는 거죠.
음.
오늘 그런 판사입니다.
그쵸.
이 재판에 이제 나와 있는 내용 중에 일부를 조금 조금씩 말씀드리면서 이제 판단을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제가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한번 시작합니다.
네.
예. 이 사건은 그 이 사람이 이 죄가 인정되냐 안 되냐에 따라서 십 년 동안 보호감호소, 지금은 없어졌지만 보호감호소에 갇히냐 마냐를 결정하는 사건이에요.
음. 네. 네.
십 년. 그 공소사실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음? 피고인은 천구백팔십이 년 팔월 삼일 이십삼 시 사십오 분경 전북 진안읍 땡땡땡 피해자 경영하는 평원닭집 앞 노상에서 평상위에 있던 피해자 소유 고양이 한 마리 시가 칠천 원을 절취했다.
음. 음.
그러니까 훔쳐갔다.
음.
이게 이제 범죄 사실입니다. 오늘의 범죄 사실. 실제 이 사람이 지금부터 이어지는 다른 내용들을 볼 때 음. 진짜 고양이를 훔쳐간 건가 아닌가 판단해 주시면 돼요.
음.
판사가 돼서.
네.
네. 시청자 여러분도 내가 판사다 생각하고 고양이를 훔쳐간 것으로 봐야 되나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음.
음. 피고인의 말입니다. 피고인.
훔, 훔쳤다라고 추정되는 사람.
어, 훔쳤다. 어, 지금 재판에 넘어온 이 사람.
음.
하, 내가 고양이를 들고 간 건 사실이다. 음.
음.
근데 훔쳐가려고 한 게 아니다.
음.
훔쳐가려고 한 게 아니고 그날 내가 다른 데서 고양이를 빌렸다.
어, 빌렸는데 그런데 고양이가 없어져서 찾아봤더니 아니 평원닭집 평상에 내가 빌렸던 고양이가 딱 있더라.
빌렸던 그 고양이가 있었다.
어, 그래서 그 내가 빌렸던 고양이인 줄 알고 가져갔는데 알고 봤더니 그 닭집 주인이 아, 왜 남의 고양이 가져가냐고 그래서 아, 내 고양이, 내가 빌렸던 고양이가 아닌가 보다 하고 줬다. 어, 비슷하게 생겼는데 훔친 것 같아요? 안 훔친 것 같아요? <laughs>
잘 모르겠는데요, 이거?
일단 좀 더 내용 들어볼게요.
예.
근데 이제 또 한 가지 정보를 드릴게요. 이 사람이 물건을 상습적으로 훔치는 상습 절도의 전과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러 번 상습 절도를 하는 바람에 그래서 이번 사건도 처벌을 받게 되면 상습 절도로 가중처벌을 받게 돼서 보호감호소 십 년을 갇히게 되는 거예요.
아, 음, 음,
피해자 주장, 피해자, 피해자.
음, 피해자.
평원닭집 주인 김옥순 씨.
음, 사장님. <laughs>
<laughs> 아니, 그 아저씨가 평상 밑에 있는 고양이를 쓰다듬다가, 아, 중요합니다, 여기.
음,
런닝 샤스 안에 집어넣고 음. 가길래 고양이를 왜 가져가냐 했더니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골목으로 쑥 가더라. 그래서 뒤따라가서 고양이를 찾아왔다.
음.
<laughs> 자, 여기까지 얘기를 들었을 때 피해자 얘기하고 피고인 얘기를 다 들었는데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게 훔친 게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다가도 상습 절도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어, 훔쳤을 수도 있겠다.
음. 피해자 피고인의 진술과 <laughs> 무관하게 상습절도 동종 전과가 있다는 게 더 크게 느껴지네.
나쁜 의도를 가지고. 음, 예, 현재는 그렇습니다.
음. 뭐 근데 그건 당연히 어떤 예단을 줄 수 있는 거예요.
음.
자, 그리고 이제 좀 잘 생각해 봐야 될 게 가해자, 피해자 본인 당사자들 얘기가 중요할까요? 아니면 목격자 제삼자 진술이 중요할까요?
아무래도 제삼자 진술이 객관적이니까.
그렇죠. 예, 예, 예. 이제 제삼자 진술, 목격자들의 진술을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음.
목격자 김남호 씨, 김남호 씨 말입니다. 어, 남 모르는 사람이 고양이를 품속에 넣고 가는 걸 보았는데 오 분 뒤에 평원닭집 주인들이 고양이를 찾기에 남 모르는 청년이 고양이를 품에 넣고 시장 쪽으로 갔다고 알려줘서 좀 이따 주인이 고양이를 찾아왔다. 자, 다음 김영희 씨 진술 한번 들어볼게요.
네, 네, 네.
피고인이 고양이를 가지고 가는데 평원닭집 주인이 따라 나와서 피고인으로부터 고양이를 찾아가는 걸 봤다.
음,
그러니까 목격자들은 대부분 이렇게 고양이를 가져가고 주인이 가서 찾아오고 이걸 봤다는 거네.
음.
여기 이제 천직세 씨. 아, 또 아주 재밌는 진술을 했어요. 이 사건이 있기 몇 시간 전에 내가 피고인한테 고양이를 빌려줬다.
말도 안 돼.
아니, 고양이 빌려줬다 그래.
진짜로?
예, 집에 쥐가 많아서 고양이를 쫓아야겠다고. 그래서 고양이 한 마리 빌려줬다.
말도 안 돼.
여기까지 보실 때는 어때요? 도둑질 한 것 같아요?
또 도둑질 안 한 것 같고. 먹을 걸 훔쳐간다거나 아니면 금전을 좀 훔쳐간다거나 이런 것도 아니고.
<laughs> 아니, 뭐 고양이 훔쳐갈 수도 있죠, 왜? 자, 이제 판결하세요. 오 초 셀게요. 오, 사, 삼, 이, 일. 유죄입니까? 무죄입니까?
저는 무죄라고 봅니다.
왜 무죄?
일단은 그 고양이를 빌렸다고 했고 또 그 고양이 잘 모르는 사람들은 그때 당시에 다 고양이 종류가 다양하지도 않을 거고 그 고양이 빌린 고양이처럼 생겼을 수도 있으니까 어, 나쁜 의도를 가지고 가, 가진 게 아니고 어?
<laughs> 음. 음, 아, 빌린 고양이 좀 생겼대요.
내가 빌려온 고양이가 왜 여기 있지? 하고 그냥 들고 나온 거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저는 무죄라고 선고합니다.
아이씨, 의외로 좋은 법원의 판결에 거의 맞아 들어가는 판단을 내렸네요. 이러면 나가린데. <laughs> 법원의 판단은 이런 겁니다. 피해자나 목격자 진술에 의하면 고양이를 몰래 가져간 게 아니라 사람들 다 쳐다보는데 들고 가더라.
음.
그리고 막 행방을 감춘 게 아니고 그냥 다른 사람들 다 보고 있는데 그냥 쑥 들고 그냥 편안하게 시장으로 걸어간 거잖아요.
네.
그 다음에 주인이 나타나서 내 거야 돌려줘 하니까 어? 하고 줬다는 거 아니에요.
음.
일반적으로 도둑은 어때요? 몰래 다른 사람도 안 보게 쑥 해가지고 막 도망가야 되잖아요.
음, 마- 맞아. 엄청 도망가죠.
그 주인이 와서 달라고 하면 막 도망가야지.
음.
어, 자연스럽게, 아, 네 거였어? <laughs> 이런 도둑은 좀 없죠.
그쵸, 그쵸.
어, 그런 걸 볼 때, 그러니까 이, 이 고양이가 자기가 빌렸던 고양이라고 생각하고 남의 고양이인 줄을 모르고 음, 가져온 경우에는 절도할 고의가 없었다.
음. 음. 음.
음, 물건을 훔칠 고의가 없었다 해서 어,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하, 역시.
평원닭집 냥줍 사건입니다.
좋은, 좋은 판결이네요.
그래서 여기서 배울 게 뭐냐? 절도가 계속 여러 번 되면 어, 절도를 상습적으로 한다고 상습절도를 처벌받게 되고, 그리고 뭐 계속 범죄를 저지르면 더 가중처벌됩니다. 음, 애초에 범죄를 저지르지 말자.
음. 맞아요. 죄짓고 살면.
네, 다음번에도 판사가 돼서 한번 판단해 보시죠.
알겠습니다. 자, 컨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투홍TV 끝! 안녕!